아니 이거 웃긴 게 이거 끈이 원래 이거 옷 좀 봐봐. 이거 안에 안 입으면은 쭈쭈 다 보이고 이거 원래 끈이 이렇게 팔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거든? 이렇게 팔에다 걸쳐야 돼. 끈이 너무 짧아가지고 이게 다야. 이거 어떻게 해? 야, 우냐? 춘리인 줄 알았다고? 속상하다. 누님 머리 왜 그래요? 이거 코스프레 머리가 이래. 옷이 이렇게 생겨 먹었어. 구려 구려. 공중제비 일단 두 바퀴 돈다고? 일단 나 햄버거를 먹어야겠어. 지금까지 밥도 안 먹고 뭐 했어? 이 망할 옷 때문에 다 식었어, 시시시. 옷이 너무 이상해가지고 옷을 열었는데 옷이 막 여기 아직도 묻어있을걸? 이쪽인가? 어? 여기 까맣게 있잖아. 이게 이만큼이 묻어서 온 거야. 그래갖고 빨았어. 그리고 이 옷이 지금 내가 안에 나시를 하나 입은 거거든요. 안 입었으면 가슴 다 나올 뻔했네. 헉? 도대체 이 헤스티아라는 친구는 원래 뭐 하는 친구야? 도대체 왜 이렇게 생겨먹은 건지 모르겠어. 다 식었네. 응, 오늘은 버거킹으로 밥 먹는 거야. 주니어인데? 패션이 짜장면 먹게 생겼는데 햄버거 먹고 있대. <laughs> 입이 짧아서 잘 못 먹어요. 응, 배불러. 삼팔선 재조정 중. 진짜 장갑도 되게 불량. 이게 뭐야, 장갑. 이상해. 원래는 이 안에 옷이 없어서 그냥 입으면 방송을 할 수가 없어갖고 안에 어, 나 이거 원래 잠옷이거든? 잠옷으로 입는 나시인데 안에 입었어. 안에 속 이거 안 입었으면은 정지 각이야. 그냥 무조건. 위험해. 어? 깡스 그래서 댄스 뭐 시킬 거임? Erase 시킬 거라고 요구르팅? 이걸 어떻게 춰 근데? 춤 몰라. 이걸 어떻게 추지?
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. 너의 생각뿐이야. 나도 미치겠어. 너무
어? 뚱규다! 나이 처먹어서 노망이 들었나?
이설 국회님 별풍선 서른 개 이하요 요요요. 요.
<laughs> 나이 처먹어서 너무.
때리잖아 키키키키키키키키.
솔직히 나 중간에 방송하다가 화장실 가서 거울 보고 조금 현타 세게 오긴 하더라.
이설 국회님 별풍선 서른아홉 개 이하요 요요요. 이설 국회님 별풍선 마흔 개 이하요 요요요.
내 나이가 몇인데 이런 걸 입나 싶고.